안녕하세요. LM의 김세연입니다. 카니발 하면 패밀리카의 영역에서는 언제나 독보적인 입지를 자랑하는 모델인 만큼 실제로 카니발을 타면 어떨까 저도 평상시에 굉장히 많이 궁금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카니발 오너분들을 모시고 카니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생한 카니발 이야기를 전해주실 두 분입니다. 자, 먼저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들 둘을 키우고 있는 주부 장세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M 회사 직원 <laughs> 백정민입니다.
아니, 사실은 제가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좀 익숙한 얼굴이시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처음 소개부터 해주시네요. 자, 그러면 오늘 각자 어떤 차종을 가지고 계신지도 같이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저는 3세대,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구입한 3세대 카니발이에요.
네.
저는 회사 지원으로 최근 카니발을 타고 있습니다. <laughs>
회사에 다니면 약간 이런 복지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럼요.
대리님은 복지가 없으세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아, 이게 직급에 따라 복지가, 아, 승진을 해야 이게 복지가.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아직 신청을 안 하셔서.
아니, 좀 씁쓸하네요.
예, 신청을 하시면 당연히. 예.
네네, 오늘 참고해보시고 신청하실 수 있으면 신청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일단 카니발을 어떤 이유에서 구매를 하셨는지도 들어보고 싶은데요.
저희가 그 카니발 구매할 때 10년 전에 캠핑에 한창 빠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도 어리고 그러니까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또 저희 네 가족 다 편하게 탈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큰 차가 필요했는데 딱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도 사실 카니발이 인기가 좋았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구매하게 됐습니다.
신청.
저는 이제 홍보 겸, 저는 이제 차가 있어요. 원래 있는데 세컨으로 이제 골프나 이제 다목적으로 좀 이용하기 위해서 타고 있습니다.
네. 아. 오, 되게 호화로운 <laughs> 느낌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평소에 이제 골프 칠 때 많이 타고 다니시는?
<laughs> 네, 아무래도 4명이면 이제 2대씩 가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제 차로 가자. 이제 이런 그런 목적으로도 이제 사용하고 있죠.
그쵸.
예.
한 팀이 한 번에 갈 수 있으니까.
예.
자, 그러면 두 분 각자 지금 타고 계신 카니발의 장점을 먼저 소개해 주시겠어요?
사실은 지금은 조금 옅어졌는데 그때 당시에 이렇게 아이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흙도 묻힐 수 있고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치장보다는 질보다 양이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좀 큰 차 위주로 좀 짐을 좀 많이 실을 수 있는 그런 거에 좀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 LM의 카니발 장점은 어떤 게 있나요?
일단 순정에 비해서는 의자가 너무 편하죠. 순정은 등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한 1시간 이상 타니까 <laughs> 100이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확실히 의자를 바꾸는 게 맞다.
그쵸.
네.
확실히 편한 거는 차원이 다르다.
네. 네.
그러면 약간 그 부분에서 아쉬움도 좀 있으셨겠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뭐 딱 만족하고 탔는데 아이들이 이제 사춘기를 거쳐서 키가 이제 성인처럼 크다 보니까 되게 좁아지더라고요, 진짜.
아, 그쵸.
그래서 저희 작은 애가 막 제가 이제 조수석 앉아있으면 여기다가 발을 올려놓고 제 어깨 위에 아, 엄마 너무 좁아요 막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그 의전 시트 언더 서포트면은 딱 되겠다.
어머, 네네. 오,
예, 그거 쫙 펼쳐주면 진짜 좋겠다 그런 생각 많이 했고, 우중충한 거 이렇게 쫙 트리밍도 좀 하고 좀 편하고 예쁘고 그런 차가 너무 부럽죠.
그쵸. 그동안은 이제 예쁜 것보다는 실용성에 좀 초점을 맞추셨으니까 이제 예쁘게 트리밍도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네.
자, 그럼 카니발을 이제 또 함께 타면서 두 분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것도 혹시 생기셨나요?
운전할 때는 운전석만 거의 많이 타잖아요.
네.
뒤에는 탈 일이 많지는 않아요, 솔직히. 근데 술 먹고 대리 부르다가 이제 뒤에를 잠깐 탔는데 11시에 집에 왔는데 2시간을 거의 잔 거예요.
네네.
너무 편해서. 예, 주차장에서.
주차장에서?
<laughs> 그래가지고 1시에 집에 들어간 기억이.
어머!
아, 예.
이게 말이 그렇겠구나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좀 잘만한가 봐요, 거기가.
<laughs> 그렇죠, 예. 편해요, 되게. 예. 기사님이 창문을 살짝 내려놓고 가시더라고요. 죽지 말라고. <laughs>
그거 혹시 캠핑으로도 활용해 보셨어요?
제가 결혼을 아직 안 해서, 예, 캠핑은 아직 못 해봤어요.
그러려고 들은 질문 아니었는데. <laughs> 세상에. 자, 그럼 실장님께서도 또 오래 일을 하시면서 예전부터 구형 카니발도 보셨고 신형 카니발도 보셨고 LM의 또 다양한 컨버전 버전들도 보셨을 텐데 보면서 느끼셨던 큰 차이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순정을 비교한다면 비교 불가겠죠, 당연히.
네. 그건 그렇죠.
<laughs> 여태까지 제 그랜드 카니발부터 2세대, 3세대, 4세대, 4.5세대 지금 이때까지 지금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 카니발 박사라고 해도 자신 있지만 점점 업그레이드 되는 건 맞아요.
<laughs> 네.
승차감도 마찬가지고. 근데 제일 똑같은 거는 시트예요. 크기나 높이나 스폰지라고 하죠.
네.
그런 게 동일합니다, 다.
이게 전문가.
그렇기 때문에 앉았을 때 느낌이 다 비슷한 거예요.
네. 사실 저는 그냥 일반 지나가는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시트가 뭔가 그래도 다 예뻐지고 있다고 느꼈거든요, 신형으로 갈수록.
네.
근데 실제로 안을 따져보면 큰 차이가 없어요.
네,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순정 모델을 계속 오래 타고 계신데 이제 컨버전에 대한 생각을 혹시 해보셨는지.
당연히 있죠.
네.
<laughs> 10년이면 강산도 변했는데.
이게.
<laughs> 지금 상태가 너무 저렴하게 이제 유지가 되다 보니까 이거를 쉽게 이제 변화를 주기가 조금 이제 겁나는 거서 그렇지 굴뚝 같죠, 바꾸고 싶은 마음은.
네.
그래서
그러면 약간 LM에서 이때까지 일을 하면서 보신 것 중에서 좀 골라놓은 어떤 거 고르셨어요?
네. 당연히 있죠. 일단은 저는 마벨러즈 패키지 꼭 하고 싶어요. 그래서 편하기도 편하지만 이제 이쁘게 시트랑 트리밍 딱 이렇게 색깔 맞춰서 이렇게 딱 하고 그다음에 그 하이 루프에 그 조명 들어가잖아요.
네.
일단 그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것도 그렇고 전동 의전 시트 애들이 너무 편해할 것 같고, 근데 저는 이제 그 3열에 독립형 리무진 시트 주로 하시는데 저는 침대형 리무진 시트 그거 꼭 하고 싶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실장님께서는 <laughs> 혹시 세컨 카 말고 원래 타고 계신 차에 컨버전을 한다면 <laughs> 어떤 거라고 싶으신가요?
네. 네. 저는 기사를 둬서 파티션 차를 할 거예요.
네. 파티션.
<laughs>
네네네. 아, 그럼 1열, 2열 구분하는 파티션 말씀이신가요?
네, 그게 너무 좋아요.
아예 안 보이게도 처리를 할 수 있고 뭐 소리도 좀 안 들리게 할 수 있고 원하면 열 수 있고 이렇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자, 그러면 마침 또 LM 직원분들 두 분이 나오셨으니까 회사랑 회사 차에 대한 자랑 좀 해주세요.
뭐 오래진 않았지만 몇 년 동안 이 영상도 찍으면서 이렇게 여러 차들을 봤거든요.
네.
네, 확실히 되게 간결해요. 되게 화려하고 되게 그런 차들은 다른 회사에서 많이들 보는데 이렇게 통로가 좁아진다든지 너무 조잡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 시트는 확실히 간결하고 멋지고 아무래도 이렇게 고급스러워질수록 점점 이렇게 깔끔해지는 게 있잖아요.
네.
미니멀리즘처럼 그 부분에서는 정말 확실하고, 그리고 마감이 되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숙련된 분들이어서 이렇게 제가 자세히 찍으면서 이렇게 보는데 마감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아, 그렇죠.
그런 점에서는 정말 최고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회사 자랑인가요, 이제?
저희 회사 자랑, 저희 회사는 일단 업력이 아이돌로 치면 H.O.T잖아요.
네, 회사 자랑.
0세대.
<laughs> 최초 시조, 네, 시조새.
<laughs> 최초, 시조죠, 시조. 예. 그만큼 오래됐고 크고 그러면 이제 안정적이잖아요, 회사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맡기실 때 좀 부담 안 가게 편하게 맡기실 수 있는 게 장점이죠.
네. 아, 그쵸.
네.
샀다고 해서 그 순간만이 끝이 아니라 사고 나서도 계속 문의가 있을 수 있고 뭐 어떤 AS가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최고의 업력을 자랑한다는 건 가장 큰 장점으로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오늘은 실제로 카니발을 소유하고 계시는 오너분들과 함께 카니발 토크를 나눠봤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었던 아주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두 분 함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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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실제 카니발 오너분들과 함께 카니발에 대한 토크를 또 나눠봤는데요. 카니발에 대한 궁금증이 평소에 있으셨다 하셨던 분들이 참고할 만한 좋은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던 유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LM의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 LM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콘텐츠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LM 채널을 구독해주세요.